안녕하십니까, 문성후입니다. 오늘은 국내 ESG 기업들의 사례 그리고 현황 또 그들의 계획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 ESG는 A, B, C, D, E, F, G가 아니고 A, B, C, D, E, S, G라고 할 정도로 대단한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또한 ESG 전문가도 그에 따라 굉장히 많이 수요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그 국내 기업들의 ESG, 그리고 특히 국내 금융기업들의 ESG, 또 해외 기업, 해외 금융기업들의 ESG를 차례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국내 기업들의 ESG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ESG를 굉장히 잘하는 식품, 유통 회사 중에 하나가 CJ제일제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식품회사인데요. 또 그 식품을 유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친환경적인 노력을 함께 하고 있고요. 또 여러 가지 그 식품의 건강, 영양, 그리고 친환경적인 용기 등등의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기업이라서요. 제가 모범 사례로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CJ제일제당은요, 우선 환경 측면에서 사업장 영역에서 굉장히 많은 감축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는 국내 기업들의 ESG 사례는 그 회사의 홈페이지 또 지속가능 보고서 등을 참조하고 또 직접 인용한 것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또 그 회사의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CJ제일제당은요, 사업장 영역에서는요, 목재자원의 연료, 여기에 대한 친환경 에너지 공급시설을 구축해 놓았습니다. 국내 최초로 산림자원순환형 그린 뉴딜 에너지 공급시설을 구축하고자 2023년 상반기에 진천의 충북 K푸드밸리에 목재자원을 연료로 한 스팀 가스화 시설을 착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진천 사업장은 이미 그 제로 웨이스트를 인증받았다고 합니다. CJ제일제당 진천공장은요, 2022년 4월 국내 식품업계 최초로 글로벌 환경 안전 인증 기업인 UL로부터 폐기물 매립 제로 또 골드 등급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역시 우리가 이렇게 먹는 음식이다 보니까 그 제품이 어떻게 지속 가능성을 구현하고 있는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왕교자를 출시했는데요. CJ제일제당이 이 플랜테이블 브랜드의 첫 제품으로 대두, 완두 등으로 만든 TVP 원료와 식물성 오일 등으로 100% 식물성 재료로 만든 왕교자 두 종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또 글로벌 비건 인증을 획득했는데 글로벌 공통 비건 인증기관인 V라벨에서 공식 승인을 받은 제품으로 비건도 먹을 수 있는 제품들이라고 합니다. 이 김치 왕교자에도 액젓이 들어간 김치를 사용하지 않았고요. 절인 배추, 마늘, 고춧가루 등으로 맛을 내서 정말 순수한 비건이죠. 이태리로부터 또 인증도 받았다고 합니다. 지속가능한 식품을 계속 개발하고 있는데요. 육재료 대신에 대두, 식물성 원료 등을 활용해서 대체용 만두 제품을 개발해가지고요. 지속가능한 식품 개발 및 축산업으로 인한 온실가스 배출과 환경 오염을 저감하는 노력을 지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회입니다. CJ제일제당의 사회에 대한 노력은 이렇게 나눠집니다. 먼저 다양한 구성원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소통을 중시하는 존중 문화로요. 님이라고 부르는 문화, 존중의 실천, 그리고 다양한 구성원을 위한 소통 활성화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과 삶의 균형, 워라밸 참 중요하죠. CJ제일제당은 일과 가정의 양립을 지원하면서요. 2020년부터는 각종 휴가 사용을 자가결제 형태로 바꿔서 보다 자유로운 휴가 사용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고요. 또 기존의 장기 근속 휴가를 크리에이티브 위크라고 변경을 해서 3년, 5년, 7년, 10년 차 대상으로 약 2주 동안의 창의 개발 기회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하는 방식을 좀 변화해서요. 상시 재택근무제를 도입하고 온라인 툴을 활용해서 효율적인 소통과 협업 환경 구축 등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탄력근무제, 선택근무제, 재량근무제 이런 다양한 유연한 이런 근무 체제는 분명히 업무 성과도 높이고요. 또 개인의 일과 삶의 균형을 유지해 줄 거라고 보입니다. 여성 리더십 강화. 이 CJ제일제당이 굉장히 인상적인 것은요. 2021년 기준 사외이사를 제외한 그 회사의 여성 임원 비율이 25.3%입니다. 그래서 업계에서 가장 많은 여성 임원 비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요즘 많이 논의되는 이제 지속 가능한 공급망 얘기입니다. 이 식품회사의 공급망은 우리가 사람이 섭취하는 것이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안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공급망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단순히 공급망이 서플라이 체인이 아니고 그게 지속 가능하게 여러 가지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공급망이 구축돼야 된다는 점에서 전략화돼야 되는 것입니다.
CJ제일제당은 공급망 지속 가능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동반 성장 활동에 기반해서 협력사의 경쟁력 강화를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2019년 지속 가능한 공급망을 위해서 공급망 행동 규범 그리고 지속 가능한 원재료 조달 정책을 수립해서 공급망의 사회, 환경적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밑에 그림 보시다시피 공급망 행동규범, 그 다음에 원재료 조달 정책, 그리고 동반 성장, 이 세 가지 축이 함께 지속 가능한 공급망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CJ제일제당의 지배구조지요. CJ제일제당은 이사회는 지속가능 경영 거버넌스를 구축한다는 차원에서 2021년 4월 설립한 최고의사결정기구죠. 이사회, 그 산하의 지속가능 경영위원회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지속가능 경영협의체는 각 사업부문의 최고 경영진 또 책임자로 구성을 한 거죠. 이렇게 함으로써 이사회 산하의 지속가능 경영위원회, 그 밑에 지속가능 경영협의체, 그리고 전사 기후 친환경 전담 조직을 둠으로써 실제 최고 의사결정부터 ESG 실행까지 같이 그 조직을 꾸려서 실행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공정거래, 하도급거래, 내부 심의위원회를 운영하고 있고요. 또 윤리 경영을 아주 강하게 교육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이 이제 CJ 제일제당의 ESG 활동이었습니다. 자, GS 리테일은 유통기업인데요. 어떻게 그러면 이 유통기업이 환경을 잘 구축하고 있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환경경영의 기반을 강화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 GS 리테일 뿐이 아니라 모든 기업들이 ESG를 실현한다고 하면 굉장히 막 지구를 통째로 바꾸고 정말 탄소를 넷 제로로 만들어야 되는 엄청난 성과만 생각하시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ESG는 아주 조그만 개인의 노력이 차근차근 쌓여서 그 노력에 기반해서 혁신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저는 이 GS 리테일의 임직원 환경인식 제고가 좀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 문래동에 위치한 강서사옥의 경우에요. 일회용 종이컵을 사용하지 않고 머그컵을 사용하고 또 이 머그컵을 사용해서 커피를 구매하면 할인도 해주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GS 지구의 날을 운영해서 GS Earth Day죠. 지구의 날을 운영해서 머그컵 사용 참여를 적극 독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 한 명 한 명이, 임직원 한 명 한 명이 ESG 의식을 갖는 순간 기업의 ESG의 전체적인 실행은 힘을 받게 되는 것이죠.
또 GS리테일은요, 그린세이브라고 해서 GS리테일의 친환경 경영과 관련된 모든 활동을 지칭하는 GS리테일의 친환경 활동 통합 아이덴티티가 있습니다. 2019년 7월부터 제작을 해서 green consumer와 적극적으로 소통을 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속가능한 구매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요. 녹색 구매에 포함되는 인증 제품 여부를 파악하고요. 그 다음에 녹색 제품 도입 가능성을 검토해서 녹색 제품을 정말 시범 운영 실시하고 결과를 보고하고요. 녹색 구매 이행 계약, 그 다음에 이제 검토 결과 긍정적일 때 녹색 구매 제품 계약 체결, 발주 후 또 실적 관리 공시로 정확히 ESG 성과를 알리고 있습니다. 인재경영입니다. GS 리테일 같은 경우는 Fair, Friendly, Fresh, Fun 이 F로 시작하는 네 가지의 value와 그 다음에 일하는 방식 GSWay를 기반으로 인사제도와 정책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정하고 친근하고 새롭고 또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런 가치관을 가진 건강한 인재들을 GS 리테일은 체계적인 그 HR 패러다임 속에서 육성하고 있는 거죠. 공정거래를 상당히 강하게 준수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예방, 통제, 점검, 제보, 개선의 6단계 공정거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또 공정거래를 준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율준수 관리자를 선임해서요, 법규 준수 여부에 대한 감독, 감사 역할을 함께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사회 운영입니다. 이사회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동시에 굉장한 신뢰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인상적인 건 사외이사 중심의 투명한 이사회 운영을 위해서 사외이사만을 대상으로 한 자가평가를 별도로 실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윤리경영에서는요, 정도경영 지침, 또 비윤리행위 제보 시스템을 마련해서 GS 리테일이 아주 건강하고 건전하게 그리고 윤리에 어긋남이 없이 유통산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도화한 것이 역시 눈에 띕니다. 자, 저희가 식품회사, 유통회사, 이번에는 자동차 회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ESG 그러면 아무래도 탄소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특히 이 탄소를 내뿜는 그 제품 중에 하나가 자동차인데요. 기아는 2045, 2045년까지 탄소 중립을 선언했습니다. 2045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2019년 대비 97%까지 감축하고요. 잔여량은 상쇄하는 방안을 모색해서 모든 단계에 걸쳐서 탄소 순배출량을 제로로 만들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온실가스 배출 저감을 위해서 현재도 차량 오부제를 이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통근버스를 아주 효율적으로 투입해서 직원들의 니즈에 따라서 노선을 편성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이게 제가 또 굉장히 눈에 띕니다. 업무상 출장, 사실 이 출장이라는 건 전부 다 탄소 배출의 경로가 되는데요. 이 업무상 출장으로 인한 이동을 줄이기 위해서 대규모 화상회의 시스템을 구축하였다고 합니다. 환경경영, 2021년엔 약 120억 원의 환경 투자 비용을 집행했다고 합니다. 또 매년 내부, 외부 그 인증기관 심사를 통해서 환경경영 이행 수준을 진단하고 있고요. 녹색 채권도 발행을 했습니다. 2021년부터 녹색 채권 발행을 해서 2021년 3월에는 3천억 원 규모의 원화 사채를, 또 2021년과 2022년에는 총 14억 달러 규모의 외화 사채를 발행했다고 합니다. 이 외화 사채의 자금 사용처는 그 EV 차량으로 한정해서 글로벌 환경기구가 인정하는 zero emission 배출량 기준을 모두 충족시켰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제 임직원입니다. 이 ESG에서 S 부분에서 인재 양성, 인재 육성, 그리고 직원의 높은 만족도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기아는 임직원들의 성장과 커리어를 지원하면서 전사 차원의 미래 비즈니스 역량 강화를 위해서 2021년에 모빌리티 아카데미 체계를 수립했고 2022년엔 총 21개 과정 운영을 목표로 구성원들에게 미래 핵심 역량을 내재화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 임직원 인권 영향 평가를 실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ESG 중에 S, 그 가운데 인권, 그리고 직원의 건강, 안전, 또 육성 이런 부분은 기업에서 자칫 소홀히 하기 쉬운 그런 이슈들인데 기아는 임직원 인권 영향 평가 등을 실시하면서 이런 인권 부분에 소홀함이 없도록 집중하고 있습니다. 기아는 인권 헌장을 기반으로 인권 영향 평가를 실시해서 인권 리스크에 대한 인식 수준과 현상을 세부적으로 진단하고 있고요. 총 104개 세부 점검 항목을 통해서 각 사업장의 수준을 진단하고 보완 필요 영역을 식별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EU 등에서 공급망 실사법 등으로 여러 가지 협력 기업 또는 그 생산의 주체 등이 되는 기업의 인권에 대해서 차질이 없는지, 즉 이상이 없는지 굉장히 꼼꼼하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글로벌 트렌드이기도 하고요. 근데 기아의 경우에는 이 항목을 굉장히 많이 두고 있으면서 그 항목에 따라서 국내 사업장뿐 아니라 해외 전 권역 본부 및 생산법인을 대상으로 점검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꼼꼼한 공급망 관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안전환경경영 시스템 ISO 인증 및 운영이죠. 사실 이 ISO 인증은 기업이 ESG를 실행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출발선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S에 있어서 직원의 안전, 건강, 육성, 만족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요. 그런 면에서 올해 기아는 안전환경센터에서는 전사 안전환경경영 시스템 담당자를 대상으로 실무교육을 실시하고 또 통합경영 시스템 운영 체계를 강화했다고 합니다. 사업장 안전보건도 강화했다는 내용이 또 나옵니다. 중대재해 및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서 고위험 장소를 식별해서 안전맵을 제작하고 또 수시로 점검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각 안전환경 부문의 부서장들이 점검 결과와 개선 현황을 확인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타 부분에서도 대응할 수 있도록 원인 해결 방안 등을 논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아는 아주 교과서적으로 ESG 중에 S, 특히 그 임직원, 직원의 성장, 만족, 건강, 안전, 인권보호 등에 아주 충실하게 ESG를 실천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지배구조입니다. 기아의 지배구조는 기업 지배구조 헌장을 바탕으로 해서 특히 그 차별 없이 다양성을 고려하고 또 사외이사 선임 시 독립성도 판단을 해서 아주 분명한 권한의 그 분배 그리고 또 다양성을 포함한 인원 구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 이사회도 이 해외 투자자 대상 NDR 등에 참석해서 이사회와 주주 간 소통 역할을 할 수 있는 주주 권익보호 담당위원 1인을 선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2021년에는 총 6회의 이 회의가 개최돼서 내부거래 등의 안건에 대해서 의결했고 또 ESG 추진 현황과 기부금 출연 내역 등을 보고하였다고 합니다. ESG는요, 이렇게 내부적으로 점검하고 그리고 경영진의 관심이 지속되도록 이사회에 다양한 안건이, 특히 ESG 관련 안건이 꾸준히 올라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사회의 다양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국적이라든지 성별 등에 있어서 차별 없이 이렇게 다양성을 강화해서 이사회를 꾸미고 있고요. 또한 주주 친화 정책을 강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우리나라 국내 기업의 ESG 모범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비록 산업의 분야는 다르지만 각 분야에서 그 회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ESG 경영을 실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